네, 안녕하십니까. 김성수입니다. 어, 좀 오늘 주제와 관련된 담론에서 주로 좀 많이 제안되는 고민들이 어떤 좀 이런 응급 상황에서의 전달 체계라든지 어떻게 좀 시간을 줄일 수 있을까 하는 효율, 그리고 어, 또 이 서비스 안에서 낙오되는 분들이 생기지 않게 하는 분들에 대한 담론들이 좀 주를 이루고 있는 것 같은데요. 또 한편으로는 어, 실제 그 서비스 안에서 어떻게 질을 담보할 것이고 인권을 담보할 것인가, 당사자가 만족할 수 있는, 그리고 어, 급성기 치료에서 어떤 당사자에게, 위기 당사자에게 선택지를 제공하고 그 선택지와 빨리 연결을 시켜드릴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이정아 대표께서는 연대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이제 그게 정책의 언어로 바꾸게 되면 이제 거버넌스라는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서비스를 담아낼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도 좀 제안을 드리려고 하고요. 어, 저희가 정신건강 위기 대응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도립정신병원을 개원을 하면서 실제 경기도 내에서 이런 위기 대응 시스템을 인권 중심으로 만들어내고, 그리고 경기도 전체의 기존 자원들과 연계하는 회복 지원 네트워크를 가동하기 위한 디자인을 한 부분들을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배경 부분은 좀 건너뛰겠습니다. 실제 뭐 앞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미 배경과 이런 지금 좀 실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좀 스킵을 해도 될 거, 될 것 같고요. 어, 실제 앞서 언급되었습니다만 이 지금 정신증 미치료 기간 자체가 우리나라가 너무 길고 이제 그게 그걸 단축시킬 수 있는 것이 굉장히 공공 서비스의 책임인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몇 가지 흥미로운 통계가 이 우리나라의 경우에 지금 퇴원 후 일 개월 이내에 재입원율이 굉장히 좀 높은 상황인데 횡수용아를 고용하더라도 너무 높습니다. 그리고 퇴원 이후 일 개월 이내에 자살률도 지금 굉장히 좀 높은 상황인데 이 정신과 치료를 받은 이후에 좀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라는 거는 뭔가 우리가 지금 관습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치료 자체를 좀 내용을 보완할 필요가 있는 사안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경기도 안에서 이제 저희가 지금 목표로 한 것이 잘 아시다시피 우선 정신증이 발병하게 되면은 처음에 전구 증상과 초기 증상을 보이다가 수개월, 수년 후에 증상이 악화됩니다. 그때서야 이제 치료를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 병원 치료를 받게 되는데도 몇 주에서 몇 달이 걸리게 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요즘 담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병원 입원 치료 이후에도 지역사회 재활기관으로 연계가 쉽지가 않은 것이 현실이죠. 이 기간과 이 기간을 줄이는 쪽으로 정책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실은 요 기간을 줄이는 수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당사자분들이 서비스를 직접 찾아오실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서비스가 질적으로 개선이 되고 신뢰가를 회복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작년까지는 어, 경기도의 경우에는 어, 다양한 이런 뭐 전환시설이라든지 어, 기초센터들이 있고, 그리고 다양한 시범사업 형태의 뭐 액트나 커뮤니티 케어라든지 이런 사업들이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어, 어찌 보면 서비스를 전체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coordination 자체가 쉽지가 않았기 때문에 실제 위기 당사자에 대해서 경찰이나 구급대가 개입을 하더라도 병원으로 입원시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입원하시게 되더라도 이분이 퇴원하신 다음에 다시 지역으로 연계되는 과정이 쉽지가 않았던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 보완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걸 좀 다르게 말씀드리자면은 실제 위기에 처한 당사자가 있을 때 이분이 위기가 발생하게 되면은 대개 경찰 구급대 분들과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이제 위기 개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렵게 이제 병원으로 입원을 하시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실제 이제 정신건강복지센터와 이 당사자 간의 끈이 좀 끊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서비스가 잘 연결되지가 않는 거죠. 그리고 병원 안에서 좀 상대적으로 긴 시간 동안 치료를 받으시게 되고, 이분이 이제 퇴원해서 지역사회로 나가시게 됐을 때도 역시 병원 안에서 이 지역에 있는 복지센터라든지 또 여러 가지 좀 전환시설, 사회복지시설, 입소시설들, 그리고 동료 가족지원 서비스와 연결이 쉽지가 않습니다. 어, 이분들이 퇴원하시기 전에 이 부분이 연결이 되지 않으면은 결국 퇴원하신 다음에 다시 고립되게 되고 이분들이 다시 위기를 발생하게 돼서 재입원하시게 되는 거죠. 어, 이게 지금 기존 시스템의 좀 문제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면에서 지금 정신건강 위기대응 시스템의 개선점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우선 좀 표준적인 응급정신의료 모델 자체가 아직 지금 만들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그것이 좀 필요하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 부분들, 뭐 응급의료를 볼 수 있는 정신의료기관이 부족하고 디유피로 간직시켜야 되고 이런 것들이 좀 있고요. 어, 그 우선 조치 방안이 작년에 발표되던 당시에 흥미롭게도 우리나라에서 어, 이런 더블유에이치오가 주최하는 국제회의가 열렸습니다. 삼십칠 개국 서태평양 권역의 어, 정신건강 정책 담당자들이 모여서 이 퀄리티 라이츠를 기반으로 한 어, 인권 기반의 지역 정신보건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한 어, 어떤 컨퍼런스였는데요. 어, 이 부분을 좀 유심히 들여다볼 필요가 좀 있습니다. 실제로 어, 어떤 정신건강 서비스가 바람직하냐에 대해 가지고는 좀 몇 가지 엇갈리는 사회적인 요구들이 공존을 합니다. 안전을 위해서는 사회 방위적인 어떤 이런 요구들이 있고요. 동, 동시에 더불어서 또 당사자들은 인권과 회복에 대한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지역사회 통합과 사회 포용도 필요하지요. 어찌 보면 어떤 서비스를 하더라도 모든 욕구를 만족시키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장애인 권리 협약을 바탕으로 한 세계보건기구 서비스가 좋은 참고 자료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은 그 유엔 특별인권보고관인 데니스 퓨라스 같은 경우에 이 실제 위기 당사자들은 도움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서비스가 자신을 도와줄 수 있을 거라는 신뢰가 있어야 되는데, 관습적인 정신의료 자체는 내가 저기에 가게 되면은 갇히게 되고 단절되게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묶이게 된다라는 두려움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서비스 자체가 당사자 입장에서 신뢰할 수 있도록 바뀌어야 됩니다. 어, 그러기 위한 가이드라인으로 좋은 참고 자료가 되는 것이 세계보건기구가 작년에서 올해 넘어올 때 지금 개발한 퀄리티 라이츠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거는 신조어인데요. 그러니까 퀄리티는 질이라는 뜻이고 rights는 인권이라는 뜻입니다. 인권 기반의 가장 양질의 인권 기반의 치료가 가장 양질의 정신건강 서비스라는 어떤 정책 지침서이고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실제 세계보건기구는 각국에서 좀 도입했으면 하는 모범적인 지역 정신건강 서비스를 네 가지 범주로 나누었습니다. 그 첫 번째 카테고리가 위기 대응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동료 지원, 세 번째가 primary care, 네 번째가 네트워크 및 다문화 지지 제공인데, 그 중에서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 위기 대응에서 좀 포함됐으면 하는 하고, 하고 제안되고 있는 이 요소들을 다 담아내려고 좀, 어, 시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동료 지원 서비스를 담아내려고 하고 있고요. 어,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 비강압 치료는 어, 실제 급성기 입원 과정에서 환자에게, 당사자에게 정신적인 트라우마를 줄 수 있는 어, 뭐 강박이라든지 강제적인 어떤 투약이라든지 이런 요소들을 최소화시키기 위한 접근입니다. 어, 실제로 치료, 질환이 주는 두려움보다 어, 치료가 주는 어떤 고통이 굉장히 크다는 말씀을 이정아 대표님께서 해주셨고요. 그리고 쉼터 개념은 respite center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지역 기반으로 어, 지금 시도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open dialogue라는 어, 굉장히 획기적인 어, 접근법이 있죠. 그리고 동료 지원 서비스가 있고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도립정신병원을 만들어서 이 한 개 병원이 경기도 전, 전, 전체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있는 경기도 자원들과 연계해서 뭔가 서비스 체계를 좀 특히 위기 대응 관련해서 바꿔보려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Parachute 프로젝트하고 뉴욕에서 쓴 모델들을 좀 차용을 해왔습니다. 어, 실제 높은 곳에서 떨어졌는데 이 낙하산이 있으면은 크게 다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다학제적이고 거버넌스적인 접근 안에 동료 지원과 인권을 녹여낸 그런 서비스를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하자면은 경기도에서는 이제 경기도 올해부터 경기도 의료원 산하로 정신건강복지센터와 도립정신병원이 같이 이제 수탁기관이 되면서 이 위기 대응 회복 지원 네트워크를 가동을 시작을 해서 세팅을 하는 중입니다. 말하자면은 이 경기도 공동체 안에 기초센터라든지 동료 지원이라든지 정신재활시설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서비스들이 존재합니다. 그렇지만은 대부분의 심리사회적 위기 당사자는 고립된 상태로 시스템 밖에 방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이제 응급대응 시스템을 통해서 구조가 되게 되면은 어, 이분들을 연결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야 될 일은 병원에서는 위기대응센터로서 이 당사자들을 치료함과 동시에 각종 서비스와 연결시키는 작업들을 병원 안에서 해내야 됩니다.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퇴원했을 때도 이 위기 당사자에게 서비스가 계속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려고 사업 계획을 세웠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각 단계에서 어, 지금 적절한 도움을 받고 어떤 재발이라든지 위기 재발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도립정신병원의 핵심 사업은 기본적으로 이십사 시간 응급대응 체계를 구축을 하고 특히 응급입원, 행정입원 등의 공공입원 시스템 기능을 하면서 어, 이 거의 대부분이 자타해 위협이 있는 환자분들이시죠. 그분들에 대해 가지고 비강압적 치료 서비스를 개발해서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초기 집중 네트워크 상담이라는 거는 이 open dialogue 모델을 한국형으로 만들어서 한국형 초기 집중 네트워크, 한국형 open dialogue를 시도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병원 안에서 저희 치료진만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동료 지원과 및 가족들과 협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저희가 코로나 상황에서 어, 이제 수원병원 음압병동에서 이 선별진료소를 운영을 했습니다. 정신위기 대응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D레벨 방호복을 입고 어, 선별검사를 한 다음에 지역으로 이렇게 지금 연결을 시켰는데 실제 오십 명의 환자들을 보면서 한 열두 명 정도를 어쩔 수 없이 강박을 했던 것 같습니다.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수치인 것 같은데 저희가 이렇게 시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 약자들을 중심으로 각종 서비스들이 당사자를 중심으로 연결되는 것을 지향을 하고요. 더불어서 이 비강압 치료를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환자를 좀 강압적으로 끈을 사용해서 묶지 않을 수 있는 시스템과 인력이 필요합니다. 몇 가지 어, 어떤 위기 대응 팀으로 구성을 하고 치료진들의 어떤 어, 훈련이 필요하고 그리고 어, 어, 그 환자를 좀 이렇게 강압적으로 묶지 않고 할 수 있는 어떤 하드웨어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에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이렇게 좀 강박이 돼가지고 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동영상을 찍어가면서 어, 이 가운데 있는 환자 역할을 하고 있는 건 전데요. 그러니까 지금 대부분 환자분들이 이렇게 구급차에 강박돼서 오시게 되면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좀 두려워하십니다. 그분들을 하나하나 시간을 들여서 안심시키고 입원할 수 있도록 설명드리는 그런 훈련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실제 저희 같은 경우는 입원에 소요되는 시간이 대개 한 통계를 내보니까 한 백십 분 정도를 써가지고 환자를 입원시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국형 open dialogue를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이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인데 그래서 저희가 지금 경기도 센터에서 하고 있는 절차 보조 사업을 통해서 지금 또 가족 지원 사업을 통해 가지고 당사자들을 입원 초기부터 연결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고, 지금은 줌이라든지 이런 화상을 통해서, 그리고 저희가 비대면 어, 아니, 비접촉 면회실을 만들었습니다. 방 안에 이렇게 칸막이를 쳐가지고 투명한 칸막이를 쳐서 면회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운영을 좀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바람직한 정신건강 위기대응 응급진료에서의 키워드는 어찌 보면은 속도나 효율도 중요하지만 이 질과 인권이 담보되는 치료가 이루어질 때 재발을 막고 어, 전체적으로 시스템의 효율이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가 기왕에 고립되어 있던 위기 당사자가 입원을 통해서 더 고립되거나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입원 초기부터 이 사회적 관계망을 복원시키는 위기 대응, open dialogue 시스템이 필요하고요. 제가 항상 궁금해하는 것이 저희 직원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당사자 입장에서 원하고 신뢰할 수 있는 응급진료가 무엇인가. 오늘 좀 이정아 대표님께서 많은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 좀 좋은 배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위기는 기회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제 경험으로 볼 때 어, 실제 급성기 중증 상태일 때 결정적으로 도움이 되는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 시기에 어떤 개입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환자분이 입원을 해서 강박시, 그냥 강박이 돼가지고 어, 어떤 독방에 혼자서 방치되어 있는 상황을 경험하는 것과 첫 치료에서 이분이 적절한 어떤 위로와 안심을 통해 가지고 지지받는 경험을 할 때 그분이 그 시스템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신뢰는 굉장히 달라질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삼 개월 동안 이렇게 지금 진료를 좀 해봤는데 실제 이구동성으로 이 치료에 대해 가지고 좀 만족하시는 환자분들이 좀 많고요. 그래서 병원에 다시 도, 이제 또 아프면은 병원으로 오시겠다는 얘기들 하시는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제 다시 돌아오지 않도록 지금 지역과 연계해서 어, 지금 유지하는 서비스가 우리의 목표다라고 좀 이렇게 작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